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두 가지 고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욥기에는 불티가 하늘로 올라감 같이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 이후로 죄 없이 태어나고 죄 없이 사신 분은 예수님 한 분 계시지만 고난 없이 인생을 사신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수많은 고난 중 우리가 피할 수 없이 당해야만 할 고난이 있고 우리가 진리를 안다면 피할 수 있고 당할 필요가 없는 고난이 있습니다. 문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난에 대한 진리의 지식이 부족하여 쓸데없는 고난의 포로가 되어 당할 필요가 없는 고난으로 피투성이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문제에 관하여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고난이 있습니다. 수많은 고난이 다가오지만은 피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런 고난은 당키를 원치 아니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하늘과 땅에는 고난이 없었습니다. 아담이 살던 에덴 동산에도 고난은 없었습니다. 고난의 회오리 바람은 아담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마귀와 짝을 함으로 인하여 다가온 심판으로 인하여 이 땅에 고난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회오리 바람이 인생 가운데 고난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나 2000년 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아담의 원죄와 인류의 자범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을 아담의 죄악과 반역으로 인하여 다가온 형벌인 고난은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고 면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직접 다가온 그런 고난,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걸머지시고 대속해 주신 그런 고난은 우리 주님 앞에서 우리가 강한 믿음으로 피해 나가야 되고 그 고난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죄악으로 당하는 고난은 용서받았고 죄하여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꾸중을 듣고 채찍을 맞고 심판을 당하는 그런 고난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속죄제물, 속건제물이 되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죄를 사하시고 죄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고난에서 우리를 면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이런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거기에서 면제를 받을 수 있고 해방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고 평화를 얻을 수 있는 은총이 주었기 때문에 죄로 인한 고난, 여기에서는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면해 줄 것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마음속에 회오리치며 다가오는 미움으로 인한 고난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화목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고 우리 마음과 우리 마음을 화목케 하시고 이웃과 화목케 하는 역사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미움으로 다가오는 이 고난도 우리가 십자가를 가슴에 부여안고 주님께 부르실 때 그로 인한 고난은 주님께서 해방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미움이 들어오면 우리 자신도 파괴하지 않아요. 그 미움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파괴되고 이웃과 원수가 되고 사회가 어지러워집니다. 미움으로 다가오는 고난, 내가 견디지 못하고 참지 못해서 미움으로 저지른 이런 고통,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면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화목 제물이 되셔서 모든 미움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미움이 우리 마음속에 소용돌이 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슴에 깊이 받아들이고 주님께 기도하고 용서하며 사랑이 마음속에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에도 보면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은받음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질병의 고난도 대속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였으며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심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으로 말미암아 다가온 질병의 고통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질병에서 고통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질병이 회오리쳐 우리를 죽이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보혈을 의지하면 질병의 고통에서 우리 노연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으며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야훼께서 저로 상함받기를 원하사 우리를 질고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병의 고난도 대속되었기 때문에 이 고난은 우리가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마음의 슬픔의 고난도 대속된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한 그 슬픔은 우리의 슬픔입니다. 모든 제자들에게 버림당하고 하나님께 버림당하고 원수들에게 모욕과 질시를 당한 그 고독과 그 슬픔, 이것을 주님께서 짊어진 것은 우리의 슬픔을 대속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얼마나 슬픈 일이 많습니까? 슬픔을 가지고 잠자리에 들어가고 깊은 슬픔을 가지고 깨어날 때가 많습니다. 마음의 슬픔이 안개구름처럼 우리 마음을 휘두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가면 안개와 구름같이 사라집니다. 슬픔은 주님께서 대속했기 때문에 슬픔으로 당한 고통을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환경이 슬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기쁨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주의 고난도 대속되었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써도 만사가 안 되는 일이 많습니다. 인생길이 가시밭길이요, 엉겅퀴의 길이요, 돌자밭길입니다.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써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일본의 유명한 민속시인이었던 이시가와 다쿠보쿠라는 사람이 지은 짧은 시가 있습니다. 일을 해도 일을 해도 살기가 너무 어려워. 가만히 앉아서 내 손을 들여다보고 있던 것이에요. 왜? 손금이 나빠서 팔자가 이렇게 나쁜가 싶어서 손을 들여다보고. 인생에 아무리 일을 하고 몸부림을 쳐도 먹고 살기 힘들고 깊은 수렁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 저주, 이 저주의 고난은 대속되었습니다. 그 저주의 고난에 우리가 빠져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저주에 빠져서 몸부림치는 사람에게 안식이나 휴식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쉬게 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돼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고 성경은 밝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해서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저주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고난에서는 우리가 속량된 것입니다. 죽음의 두려움의 고난도 대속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두려움이 죽음 아닙니까? 죽음의 길은 지극히 고독하고 외로운 길입니다. 그 길만은 아무도 동행할 수 없고 나 혼자 걸어가야 될 캄캄한 구렁텅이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 길을 우리 앞서가서 죽음의 길을 밝은 광명으로 변화시켜놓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기록한 말씀대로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안다고 말씀하시므로 죽음의 공포에 대한 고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준 것입니다. 죽음이 다가올 때 우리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도 우리가 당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지혜가 부족하여 당하는 고난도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절대로 빚 보증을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최근에도 어떠한 사람이 내게 눈물로 호소해 왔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친척에게 자기 가계수표를 그대로 통째로 맡겼습니다. 그 가계수표를 맡겼는데 친척이 그 가계수표에 자기 마음대로 액수를 써서 돈을 다 쓰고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그 돈이 수천만 원이 되어서 빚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난 다음 내게 편지하는 내용은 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런 고난에 떨어뜨리게 하냐고. 쥐가 가계수표 백지로 줘놓고 난 다음에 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이것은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인 것입니다. 또 어떠한 분 보니까 직장 동료에게 집 보증을 서는데 동료가 떼먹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집 다 날렸어요. 그래서 부인이 무지무지하게 바가지를 끓고 구박을 합니다. 그분 내게 편지하기를 왜 하나님은 내 아내가 나를 구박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까? 아, 참나 기가 막히게 쥐가 집 보증서가 다 날려놓고 난 다음에 그래 내가 아내라도 구박하지 가만 내버려두겠나? 근데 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이런 지혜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지 말한 짓을 해놓고 난 다음에 고난 속에 떨어져서 원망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바보 천치 같은 일은 해서는 안 됩니다. 주일을 쉬지 않고 과로했다가 쓰러지고 난 다음 왜 하나님 날 쓰러지게 합니까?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인생 만들 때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치는 쉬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에 계속해서 일하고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치는 쉬도록 만들어 놓았다고 했는데 그걸 거역하고 난 다음 과로로 쓰러져 죽으면서 하나님이여 왜 나를 이렇게 합니까? 그래봤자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과 담배를 피우면 암으로 죽는다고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니 성전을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이 멸하시라고 했는데 성전을 술독으로 만들고 담배 꿀독으로 만들고 난 다음 하나님이 안 멸할 택이 있습니까? 오늘날 술을 먹고 담배를 피는 사람은 암으로 죽을 확률이 절대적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게 행함으로 고난을 당하는 것인데 말씀을 열심히 읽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살면은 이러한 수많은 인생의 고난에서 우리가 해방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고난은 그리스도 십자가 밑에서 다 피해야 됩니다. 물리칠 수 있는 고난은 다 물리치고 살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고난이 있습니다. 두 번째 알고 싶은 것은 어떠한 고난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느냐? 여러분, 징계의 고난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매를 맞을 때 그 매 안 맞고 도망칠 수 있을 줄 압니까? 히브리서 12장 5절로 10절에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바라시는 아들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오늘 청소년 문제가 굉장히 요란스러운 것은 사회가 복잡하고 일이 많으므로 부모들이 자식과 함께 지낼 수 있는 시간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부모들이 자식에 대해서 죄책을 느낌으로 자식들에게 그저 돈 주고 잘해주고 방종시켜 놓고 납니다. 징계를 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채찍을 들고 징계를 하면은 자식의 영혼을 구원합니다. 부모에게 매맞은 자식, 나중에 부모에게 공경하고 효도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징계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방종하게 내버려 놓으면 나중에 부모의 가슴에 비수를 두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그 자기 인생을 망칩니다. 어느 부모도 오늘 자식을 징계하지 않은 부모는 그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요 사생자처럼 내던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징계하지 않은 자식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만 인격적으로 완전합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너무나 인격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에게 징계의 채찍을 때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맞을 때, 내가 분명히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을 때 회개하고 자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징계의 고난은 우리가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우리를 징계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연단을 위한 고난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많습니다. 자아가 깨어지고 하나님을 더욱 힘차게 믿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신앙 연단합니다. 사자가 새끼를 낳고 난 다음 언덕바지에 밀어 던져버리고 기어 올라오는 놈만 젖먹여 기르지 못 기어오른 놈은 젖 안 먹이는 것과 같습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날개에 태우고 하늘에 올라가서 떨어뜨려서 날개를 치고 나는 놈은 건져서 살리지만 날개 치지 않고 떨어진 놈은 떨어져 죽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동물도 자기의 자손들에게 강한 인내 있는 후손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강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연단을 받지 않고는 절대로 강한 믿음이 되지 않습니다. 불을 통하고 물을 통해야 우리가 연단을 받아 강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보내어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는 이 고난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힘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보내는 고난이기 때문에 이런 고난은 우리가 기쁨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복음 때문에 당하는 핍박의 고난도 우리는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로 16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받지 말려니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면 하늘에 상급이 있고 그 고난당할 때 성령이 임하여서 붙들어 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능히 이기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핍박당할 때 하나님, 이 핍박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핍박을 이기게 만들어 주옵소서. 이 핍박을 통하여 하늘나라가 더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르짖어야 됩니다. 핍박의 고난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고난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복음을 위하여 자원하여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고난받을 필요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집을 다 팔아서 주고 가난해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좋은 직장 버리고 선교사가 되어서 제3세계에 들어가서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함께 고통당하는 것. 이런 고난은 자기가 안 받아도 될 것인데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자원해서 받는 고난이기 때문에 이런 고난은 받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이 받은 고난은 안 받아도 될 것입니다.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자원한 고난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27절에 보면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니 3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한 데 일주야를 깊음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사도 바울의 고난은 자원한 고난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스스로 고난을 자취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셋째로, 그러면 고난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주님께서 이미 대신 고난을 당하신 고난에 대해서는 단호히 거부하고 믿음의 기도와 승리로 우리가 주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걸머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고난을 이미 대속했으니 대속한 고난을 왜 우리가 걸머질 필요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고난은 단호하게 죄를 회개하고 그 고난에서 피해 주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려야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알코올 중독으로, 아편 중독으로 그 죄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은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난 다음에는 단호하게 하나님 이 알코올 중독과 이 아편 중독에서 해방되어 이 고난에서 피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건 단히 하나님 뜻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움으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고난은 사랑으로서 하나님이 미움을 변화시켜 달라고 우리가 해서 미움의 고난에 빠져 있을 필요 없습니다. 질병으로 당하는 고난, 슬픔으로 당하는 고난, 그리고 저주 아래서 모든 것이 진흙창에 빠져서 당하는 고난, 죽음의 공포의 고난, 이런 고난 등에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당연히 해방되기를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리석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당하는 고난은 회개하고 진리 속에 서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혜 없이 행하여 고난을 자초한 때는 깊이 회개하고 잘못해서 돌이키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괜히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모르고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이나 이웃에게 원망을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완전히 깨어져 다시 처음부터 새 출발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죄로 인한 징계의 고난은 회개하고 깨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은 사람은 언제나 회개하고 깨어지고 천부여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회개하고 나와야 됩니다. 시편 51편 1절로 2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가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게 하소서. 간절히 간구하면 하나님이 죄악을 사하시고 징계의 채찍을 놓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내가 성수 주일 하지 아니하고 주일날 늘 놀러 다니다가 하나님께 매맞는 사람 회개하고 주일 돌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11조 도둑질하다가 낭패와 실망을 당한 사람은 11조 내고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매맞을 때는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연단의 고난은 참고 견디어 변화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조개 속에 조그마한 모래알이 들어가면 이 모래알이 살을 파먹기 때문에 너무 괴로움으로 진주가 진액을 내어서 그 모래알을 자꾸 둘러 감쌉니다. 그래서 자꾸 진액을 내어서 모래 주위를 부드럽게 둘러싸고 나니까 나중에 값비싼 진주가 된 것입니다. 모래알, 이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이 진주의 혀 밑에 들어가지, 조개의 혀 밑에 들어가지 않았으면 결코 진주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늘나라로 올라가면 12 진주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진주문으로 만들었을까요? 이것은 이 땅에서 고난과 연단을 많이 받아 그 영혼이 진주와 같이 된 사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주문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 진주와 같이 귀한 존재가 될 수 있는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자꾸 기도의 진액을 고난 주위에 둘러싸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또 부르짖어 기도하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고난이 점점 기도로 둘러싸여서 진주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연단의 고난은 참고 견디고 기도해서 변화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연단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연단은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연단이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남편이 연단이 될 수 있고, 아내가 연단이 될 수 있고, 자식이 연단이 될 수 있고, 피할 수 없는 연단. 이것은 내가 참고 견뎌서 그를 통해서 변화받는 기회를 삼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 다음 핍박당할 때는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한 것입니다. 핍박을 당할 때, 환난을 당할 때 주님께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인내하면 핍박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핍박을 통하여 많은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원하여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 앞에 산 제물이 되었으니 감사하고 찬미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자원해서 가난하게 되고, 스스로 자원해서 좋은 직장 버리고 고난받게 되고, 스스로 자원해서 감옥에 들어가고 매맞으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마태복음 5장 11절로 12절에 기록한 말씀 같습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내가 자원해서 핍박을 받고 고난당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당할 수 있는 자격자가 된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의 일생 동안 우리는 여러 가지 고난을 받게 됩니다. 고난의 이유를 잘 분별하고 고난에 대하여 올바른 태도를 취하면 많은 고난을 이길 수도 있고 또 많은 고난이 유익되게 되며 더더욱 고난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땅을 살면서 한평생 전혀 고난당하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혀 고난이 없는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요 버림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으로 다가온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은 단호하게 예수 이름으로 이겨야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다가오는 수많은 여러 가지 고난은 우리가 그 고난을 잘 분별해서 내가 잘못해서 징계받은 고난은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연단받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은 연단을 통하여 믿음이 강해져야 될 것입니다. 내가 어리석고 잘못해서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행해서 당하는 고난은 돌이켜야 될 것이요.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핍박당하는 고난은 견뎌내야 될 것이요. 내가 자원해서 당하는 고난은 할렐루야 감사하면서 이겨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고난에는 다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그 고난 속에 있는 의미를 우리가 깨닫고 그 고난을 붙잡고 기도하고 나갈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고난은 기도를 통해서 아름답게 되고 성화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중에 고난을 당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만 고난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고난에 저항하고 고난에 원망하다가는 파멸되고 마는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고난을 우리가 잘 분별해서 십자가 밑에서 우리가 물리쳐야 될 고난이 있고 또 우리가 통과될 고난이 있고 우리가 받아 소화해야 될 고난들이 있사오니 이런 것을 분별해서 승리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